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예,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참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괜찮아요. 마음껏 웃으셔도 돼요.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죠? 예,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뭐 스페셜 커튼콜이라고 저희 장면, 공연 중에 장면을 조금 시연하는 장면이 있어요. 그때 여러분들 성능 좋은 카메라 저한테 찍지 마세요. 예, 용량 아끼세요. 지금 뭘 굳이 찍어. 이거 어디다 올릴 데도 없어요. <laughs> 그쵸? 그래요. 아, 그만 찍어. 툭툭 소리 이거 안 돼요. 자, <laughs> 되는데 아무튼 제가 왜 나온지 아시죠? 배우분들, 다른 배우분들이 이제 장면을 이제 시연하기 전에 이제 조금 꾸며야 되니까, 그래도 배우니까, 우린 프로니까, 예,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고, 오늘 장면에 대한 뭐 설명은 굳이 안 할게요. 왜냐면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니까 그냥 막 뱉는 거예요. 여러분들 기다리시고 지루하실까봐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 <laughs> 진짜요? 오, 좋다. 오, 하나 드릴게요. 이런 호응 좋아요. 이거 녹화되는 거예요? 지워요. 제가 농담이에요. 자, 진짜 폴라로이드예요. 배우 폴라로이드인데 형평성을 위해서 자, 하나만. 자, 뭐예요? 되게 실망한 표정. 내 거까지 갔구나. 되게 놀라시는데? 야, 혹시 이거 또 하나 누구 건지 밝히지 않을게요. 오늘 이걸 꼭 받아야겠다. 특별한 사연이 있는 뭐 특별한 날이다 오늘. 너 어디요?
퇴사했어요.
퇴사했어요? 아, 어떡하지? 특별한 날이네. 퇴사. 일단 퇴사 킵할게요. 퇴사 킵. 또 저희도 예, 아무튼 또 다른 아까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 분 퇴사 받아가세요. 제가 이제 뽑기가 없어가지고 두 장밖에 없어가지고 예. 저분 표정을 찍어주세요. 절 찍지 말고. 하나, 둘, 셋. 예. 되게 실망하셨는데. 예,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아, 예. 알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저희 이제 뭐야 스페셜 커튼콜 보실 준비 되셨나요?
네.
되셨어요?
네.
또 여러분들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죠? 막 더 함성 지르고 싶은데 또 이 카메라 때문에 박수도 많이 쳐주고 싶으신데 많이 힘드시죠 오늘은? 오늘 같은 경우 대신 저희끼리 이제 고갯짓을 많이 할게요. 여러분들의 힘찬 고갯짓과 함께. 왜요? 뭐 이거라도 해야지 뭐 어떻게. 우리도 응원을 받아야 되니까. 웃음소리 안 들리고 박수소리 안 들리고. 여러분들의 힘찬 고갯짓과 함께 오늘 스페셜 커튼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